안녕하세요. 모여라 서학개미입니다. 혹시 에이아이 랠리 다음 주자를 찾고 계신가요? 자, 오늘은 바로 그 해답이 될 수도 있는 양자 컴퓨팅 전쟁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 텐데요. 거대한 기술 제국과 아주 날카로운 전문가 집단, 이 전쟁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지, 그리고 우리 서학개미들의 돈은 어디로 향해야 할지 지금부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꾸는 건 이제 뭐 너무 당연한 얘기가 됐죠. 그렇다면 그 에이아이의 한계를 뛰어넘게 만들어줄 다음 기술은 과연 뭘까요? 정말 많은 전문가들이 바로 이 양자 컴퓨팅을 꼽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물밑에서는 어마어마한 기술 전쟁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오늘 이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기업들, 저희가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질문은 아주 명확해집니다. 과연 이 전쟁에서 우리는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까요? 안정적인 거인에게 투자할 것인가? 아니면 폭발적인 성장 가능성을 가진 전문가에게 베팅할 것인가? 오늘 이 두 진영의 대표 선수들을 샅샅이 분석해서요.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이 전쟁에 막대한 자본과 인력을 쏟아붓고 있는 거인들, 바로 빅테크 기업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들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아주 강력한 사업 기반 위에서 양자 컴퓨팅이라는 새로운 영토를 정복하려고 하고 있죠.
첫 번째 거인은 바로 아이비엠입니다. 아이비엠의 전략은요, 단순히 양자 컴퓨터를 만드는 걸 넘어서 이 양자 기술을 자신들의 핵심 사업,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나 기업용 에이아이랑 통합시키는 거예요. 안정적인 수익 기반 위에서 투자를 한다는 게 이 회사의 최대 강점이죠. 물론 아직 양자 부문 매출은 전체의 일 퍼센트도 안 되지만요. 기존 기업 시장에서 워낙 막강한 지배력을 갖고 있으니까 이걸 활용해서 양자 기술 상용화를 가장 먼저 이끌 잠재력이 있는 그런 플레이어입니다.
두 번째 거인은 알파벳, 바로 GOOGL이죠. GOOGL은 뭐니 뭐니 해도 막대한 현금을 바탕으로 아주 긴 호흡의 연구에 투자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핵심은 에이아이 제미니랑 양자칩 윌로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사실 이천십구 년에 기존 컴퓨터로는 수천 년 걸릴 계산을 단 몇 분 만에 해내면서 이른바 양자우위라는 걸 증명해서 세상을 아주 깜짝 놀라게 했었죠. 연간 순이익이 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백삼십조 원이 넘으니까요. 이 압도적인 재무 건전성 덕분에 단기 성과에 얽매이지 않고 길게 보고 투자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거인은 현재 에이아이 시장의 황제죠. NVIDIA입니다. NVIDIA는 직접 양자 컴퓨터를 만들기보다는 자기들이 제일 잘하는 분야, 그러니까 지피유를 활용한 양자 시뮬레이션 시장을 장악하려는 전략을 쓰고 있어요. 쿠다 큐아라는 소프트웨어 프레임워크를 통해서 전 세계의 양자 연구자들이 전부 우리 지피유를 쓰게 만들겠다, 이런 거죠.
이게 AI 시장을 지배했던 방식이랑 정확히 똑같습니다. 양자 컴퓨팅이 발전하면 할수록 더 복잡한 시뮬레이션이 필요해질 거고 그 수요는 고스란히 NVIDIA의 매출로 이어질 거다. 바로 이런 계산인 겁니다. 다만 주가가 이미 너무 높아서 버블에 대한 우려는 뭐 항상 따라다닙니다.
자, 이 거인들의 특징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막대한 자금력, 그리고 양자기술 말고도 이미 탄탄한 기존 사업들이 있어서 리스크가 분산된다는 점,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한 강력한 현금 흐름, 이게 바로 이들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양자기술 개발이 생각보다 좀 늦어지더라도 충분히 버틸 체력이 된다는 뜻이죠. 안정적인 장기 투자를 선호하는 투자자분들께는 아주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판을 한번 확 바꿔서요. 거인들의 공세에 맞서서 특정 기술 분야에서 자신만의 성을 단단하게 쌓고 있는 전문가 집단, 스페셜리스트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 회사들은 규모는 작지만 기술력 하나만큼은 세계 최고로 자부하는 그런 기업들입니다.
첫 번째 전문가는 바로 SEALSQ, 실스큐입니다. 이 회사는 미래에 양자 컴퓨터가 등장하면 현재 모든 암호 체계가 무력화될 거라는 문제에 딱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양자 컴퓨터로도 절대 뚫을 수 없는 포스트 퀀텀 보안칩을 만들죠. 이천삼십 년에 육천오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팔천조 원이 넘는 규모로 성장할 이 거대한 틈새 시장을 미리 선점했다는 것. 이게 바로 이 회사의 핵심 투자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전문가는 SkyWater Technology입니다. 이 회사는 반도체 공장, 그러니까 파운드리 회사인데요. 근데 특별한 점이 뭐냐면 미국 본토에 있으면서 양자 컴퓨터에 들어가는 특수 반도체 부품 제조에 특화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요즘 미중 기술 패권 경쟁이 엄청나잖아요. 그 속에서 미국 정부의 강력한 지원을 받고 있고요. 국방부랑 계약도 맺으면서 안정적인 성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권 제조라는 아주 강력한 테마를 가진 정말 독특한 포지션의 기업이죠.
그리고 마지막 전문가는 Honeywell의 자회사인 컨티뉴엄입니다. 여기는 이온, 그러니까 원자를 덫에 가둬서 계산하는 trapped ion이라는 아주 독특한 방식의 양자 하드웨어에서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말이죠. 산업계의 거인인 Honeywell의 전폭적인 자금 지원을 받는다는 점입니다. 즉, 전문가의 날카로운 기술력과 거인의 안정적인 자금력을 모두 갖춘 아주 독특한 하이브리드 기업인 셈이죠.
자, 그럼 이 전문가들의 특징도 한번 요약해 볼까요? 이들의 가장 큰 매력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입니다. 연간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가 넘는 매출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보안이나 제조 같은 특정 기술 분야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니까 틈새 시장을 선점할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그만큼 주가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게 크고 아직은 대부분 적자 상태라는 점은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전형적인 고위험 고수익 주조인 셈이에요.
자, 이제 두 진영 소개가 끝났으니까요. 본격적으로 핵심 데이터를 딱 놓고 한번 직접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과연 데이터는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각 회사가 이 양자 생태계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 보면 이게 정말 흥미로운데요. 아이비엠과 알파벳이 컴퓨터의 두뇌를 만든다면 NVDA는 가상의 운동장을 제공하는 격이죠. 그리고 퀀티니엄은 아주 특별한 방식의 하드웨어를, SEALSQ는 미래의 방패인 보안칩을, 스카이워터는 이 모든 걸 찍어내 공장 역할을 하는 겁니다. 서로 경쟁하는 것 같으면서도 또 서로를 필요로 하는 아주 복잡한 생태계인 거죠.
어, 이 체급 차이 보세요. 정말 압도적이죠? NVDA 시가총액은 지금 오천조 원이 훌쩍 넘는데 씨엘에스큐나 스카이워터는 일조 원 수준입니다. 무려 사천 배가 넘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거인과 전문가의 현실인 겁니다. 말 그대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안정성이냐 성장성이냐 이 대결 구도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NVDA랑 아이비엠은 이미 연간 수십조 원의 순이익을 내는 그야말로 현금 창출 기계들이죠. 이 회사들한테 양자 컴퓨팅은 아직 전체 매출의 오 퍼센트도 되지 않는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반면에 씨엘에스큐는 아직 적자 상태지만 폭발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되고 스카이워터 역시 이 년 안에 매출을 두 배로 늘리겠다는 목표를 갖고 있어요. 이들에게 양자는 회사의 운명을 건 백 퍼센트 베팅인 셈이에요. 여러분은 어디에 더 마음이 가시나요?
자, 이제 모든 데이터를 종합해서요. 우리 서학개미 투자자분들을 위한 최종 투자 가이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숫자, 플러스 천구십삼 퍼센트. 이게 바로 전문가 그룹에 속한 SEALSQ의 올해 주가 수익률입니다. 일 년도 안 돼서 십 배 넘게 올랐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스페셜리스트에게 주목하는 이유. 어쩌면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엄청난 상승 잠재력인 겁니다.
하지만 바로 이어서 이 단어를 기억해야만 합니다. 높은 변동성. 천 퍼센트의 수익률 뒤에는요, 그만큼의 엄청난 위험이 숨어 있다는 뜻이거든요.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주가가 널뛰기를 할 수 있고, 작은 뉴스 하나에 회사의 가치가 송두리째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이 위험을 감당할 수 있는 투자자만이 그 달콤한 열매를 맛볼 자격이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 투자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거인 전략이에요. IBM, 알파벳, NVDA 같은 기업에 투자하는 건 양자 컴퓨팅의 미래뿐만 아니라 에이아이와의 융합, 그리고 안정적인 기존 사업에 함께 투자하는 거죠. 장기적인 포트폴리오의 핵심, 이른바 코어 자산으로 딱 적합합니다. 두 번째는 전문가 전략입니다. SEALSQ나 스카이워터 같은 기업은 높은 변동성을 감수하고 특정 틈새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에 베팅하는 겁니다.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하시거나 혹은 잃어도 괜찮을 정도의 소액으로 로또처럼 한번 투자해 볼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전체 양자 컴퓨팅 섹터의 긍정 요인과 위험 요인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단 긍정적인 부분은 에이아이와의 융합이 가져올 시너지, 그리고 미국 정부의 강력한 지원입니다. 특히 포스트 퀀텀 보안 시장은 이천삼십 년이면 팔천조 원이 넘는 시장으로 성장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당연히 위험 요인도 명확합니다. 엔비디아를 필두로 한 고평가, 즉 버블에 대한 우려가 있고요. 실제 상용화까지 십 년 이상 걸릴 수도 있다는 지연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특히 소형사들은 그 전에 자금이 다 떨어져 버릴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만 합니다.
결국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향은 안정성을 추구하는 거인에 더 가까우신가요? 아니면 짜릿한 한방을 노리는 전문가에 더 가까우신가요? 오늘 저희 분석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대한 답을 찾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양자 컴퓨팅이라는 거대한 미래에 투자하는 두 가지 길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처럼 복잡하지만 정말 매력적인 미국 주식의 세계, 더 깊이 있는 분석을 계속해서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요. 저희 모여라 서학개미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